사죄를 받아야 돼. 분명히 그때 일으킨 건 너희 일본 나라에서 일으킨 전쟁이야. 그런데 사죄 없이 돼? 다시 어느 나라를 이렇게 망쳐놓고.
일본아, 내 나이 15살 돌리다. 일본아, 난 아무것도 필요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우리 죽을 때까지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라도 너하고 싸울 테니까 전 세계 국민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우리 할머니들 그리 쉽게 안 죽고 싶어요. 오래 좀 살 거예요. 독해졌어요.
힘없는 그야말로 위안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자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다시 한번 얼마나 아픔스러울까 하는 걸 생각해 봐줬으면 좋겠어요.
일본 대사는 이 늙은이의 말을 똑똑히 들으세요. 이 늙은이들이 다 죽도록 기다리지 말고 죽기 전에 사죄와 배상하고 나쁜 놈들, 양심도 없는 놈들이야.
일본놈은 10년을 욕을 해도 그런데 조선 사람은 뭐가 맥혀서 할 말을 못하고 할 일을 못해. 어? 뭐 때문에 못해?
일본 정부에게 확실히 말하고 싶습니다. 아무리 감추고 가리려고 해도 우리는 진실을 알고 있다고. 과거의 만행이 세계에 퍼질까 두려워서 진실을 가리려고 하는 것도 알고 있다고. 잘못된 역사는 가리는 게 아니라 정중히 사죄하고 바로잡아야 하는 거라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가 한 명이라는 소설 속 이야기는 머지않아 현실이 될 것입니다. 그 전에 우리는 사과를 받아내어 생존자 할머니들의 억울함을 풀어드리고.
やっぱり春モニたちが最初とても言いにくかったいうこともはばかられた中から、だんだん人権活動家として世界中に戦時性暴力の悲惨さを訴えかけていく人権活動家として皆さんに尊敬される存在になっていった こと。
I'm here today in front of the embassy to rally with you to tell Japan, to tell Shinzo Abe to apologize unequivocally and put this in the textbooks so the children of Japan will learn what you're learning about, not to ever do this again.
기억하겠습니다.
꼭 기억하겠습니다.
기억하고 달려나가겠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